약 한 달 정도 만에 이 길을 다시 찾았습니다. 자, 저수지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서요. 분위기가 완전 끝내줍니다. 자, 일단 급한 대로 좌대부터 깔아놨습니다. 저수지에 붕어 낚시하는 사람은 저 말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최근에 조과가 없다는 뜻이겠죠? 마음 같아서는 저기 멀리 보이는 고뿌리 지형에다가 좌대를 놓고 싶었는데 뻘이 깊기도 하고 수심이 오히려 지금 제가 좌대를 놓은 하류 쪽이 조금 더 얕아요. 그래서 한 미터 50 정도 수심 찾아가지고 일단 좌대 놓고 지금 대편성하러 들어갑니다. 와, 야, 이거 붕어 같은데? 붕어다. 와, 사고다 이거. 대 깔면서 사고 칩니다. 한 대 깔았어요 지금. 두 대째 깔고 있는데 지금 어마어마한 놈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보십시오. 와, 잠깐, 손이 떨려. 아, 나온다 나온다. 엄청난 녀석입니다. 와, 낚싯대 한 대 깔고 만난 녀석입니다. 너무 기분 좋네요. 아, 알겠어 알겠어. 아, 뭐 난리 쳐도 기분 좋다. 야, 힘을 얼마나 쓰는지 비가 와서 지금 카메라 설치를 못했거든요. 와, 주둥이 한번 보십시오. 우와, 이 뭐야. 이야, 바로 계측자 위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와, 이 포악하게 생겼다 너 진짜. 완전 와, 포악스럽게 힘을 쓰면서 나오는데 사이즈는 44 정도 됩니다. 우와, 힘을 진짜 얼마나 쓰는지 처음에 잉어인 줄 알았어요. 지금 낚싯대 한 대 깔고요, 두 대째 까는 중입니다. 낚싯대는 NT수양2 5.5칸. 와, 두 대째 까는데 이런 행운이. 지금 완전 좌대 다 엉망됐습니다. <laughs> 뜰채를 안 펴놔서요. 고기 가지러 간다고. 와, 대박. 자, 이제 대편성 마무리했습니다. 와, 마음이 굉장히 급하네요. 대편성 하면서 붕어가 나와버리니까, 야, 이거 기대감이 정말 대단합니다.
막 두근두근거리면서 대편성했는데요. 추가적인 입질은 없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저는 지금 예천에 위치한 한 저수지에 나와 있는데요. 자, 이곳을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사실 이 저수지 위쪽에 있는 대형 저수지에서 하룻밤 낚시를 해서 그때 45cm 대물붕어를 만났거든요. 그게 한 달 전입니다. 한 달 전에 여기 왔을 때 이 저수지는 지나쳐 갔는데요. 그때 보니까 녹조가 조금 심하고 물이 좀 빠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한 생각이 언젠가 비가 꼭 한번 오면 이 저수지를 가장 먼저 찾기로 그렇게 마음 먹고 있다가 마침 비다운 비가 내렸죠. 그래서 이곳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예상이 적중했네요. 일단은 대편성하면서 44cm 대물붕어를 만났고요. 와, 진짜 체격이 우람해서 제가 그때 비 온다고 카메라를 켜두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휴대폰으로만 촬영을 했는데, 와, 당기는데 이게 진짜 제가 이때까지 많이 터트린 잉어라고 생각한 것들이 아, 붕어였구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녀석 힘이 정말 좋았습니다. 한 1분 가량을 씨름하면서 진짜 우측으로 빙 둘어서 나오는데 몸을 보니까 붕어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긴장하고 꺼냈는데 그게 44cm였습니다. <laughs> 운이 좋죠, 제가. 자, 이제 밤낚시 시작할 건데요. 사실 오늘 많은 비가 예보가 되어 있었는데, 그래서 지금 다리도 보시는 것처럼 엄청 많이 빼두었습니다. 이게 밤중에 수위가 올라올 것을 대비해서 지금 좌대를 이만큼 높여놨는데, 야, 이거 참 비가 안 오네요. 지금 비가 오다가 지금 소강 상태입니다. 조금만 더 와주면 좋겠어요. 밤중에 와주면 아마 아침장이 조금 좋지 않을까. 낮에 아까 대편성하면서 붕어가 나온 것으로 봐서는 아침장이 조금 기대가 되는데 지금 비가 부슬부슬 내리다가 말다가를 반복하고 있어요. 자, 뒤늦은 오름수인데요. 이제 9월 중순이 넘어섰고 9월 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가 내렸어요. 그리고 더위가 한풀 꺾이고요. 이제 붕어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수심대가요, 조금 얕은 곳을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상류는 2m가 훌쩍 넘어가는 그런 수심대를 나타내는 곳도 있는데, 제가 지금 앉아 있는 곳은 조금 완만한 턱자리입니다. 그래서 긴데도 수심이 한 1.7m가 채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짧은 데는 지금 바닥이 다 보일 정도인데, 이런 지형을 선택한 것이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네요. 지금 와서 보니까 저수지에 낚시하는 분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저 혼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저 혼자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 하룻밤 조용히 머물면 한두 번 입질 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사실 2박 일정으로 왔는데 그냥 하루 하고 바짝 해서 입질 한두 번 더 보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갑자기 엄청나게 쏟아붓고 있습니다. 비가 왜 이렇게 안 오나 했더니 와, 진짜 무섭게 쏟아지네요. 야, 비만 오면 그래도 낚시가 할만한데 이렇게 바람까지 몰아치니까 와, 너무 힘들어서 안 되겠습니다. 잠깐 차로 좀 피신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오늘 날씨가. 차에 가서 잠깐 휴식 취하고 왔는데요. 아직까지도 비바람이 엄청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지금 도저히 낚시가 불가능한 상태네요. 너무 춥고 힘듭니다. <laughs> 아, 진짜 날씨 장난 아니네요. 아, 밤새 비가 엄청 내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배는 고프네요. 사발면 한 그릇 먹고 <laughs> 접든지 계속하든지 결정을 좀 하겠습니다. 야, 급하게 카메라 세팅하고요. 이 비가 내리는 와중에도 고기가 나옵니다. 아, 다 감고 나오네 녀석. 와, 참 이런 상황에서도 붕어가 나오네. 야, 이거 아침 낚시 하길 잘했다. 아이고, 좋습니다. 체형이 멋지네요. 아, 자, 한 30, 한 3, 4 정도 되겠습니다. 월척은 충분히 넘어 보인 녀석이죠. 아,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지금 촬영은 못하고 있고요. 그 와중에도 이렇게 붕어가 나와주네요. 아, 체형이 진짜 환상적입니다. 붕어 진짜 예쁘죠. 자, 야, 이거 막 낚시를 더 해야 되겠다. 아, 붕어는 33.5 정도 됩니다. 아, 붕어 체형이 근데 진짜 멋지네요. 자, 아침장에 한 마리 나옵니다. 한 한두 시간 정도 더 앉아 있어 볼게요. 왠지 아침장이 될 것 같았거든요. 아, 맛있겠습니다. 깨끗하게 목욕하고요. 그리고 든든하게 국밥 한 그릇 먹고 다시 저수지로 복귀합니다. 자, 다시 도착했습니다. 어제 비가 굉장히 많이 왔거든요. 수치상으로는 한 100mm 가까이 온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오름 수위 양이 적습니다. 아, 이 저수지는 아마 수위 조절을 할 거예요. 위에 있는 저수지가 만약에 물이 갑자기 급격하게 불어나면 이 저수지에서 받아줘야 하기 때문에 적당히 수위 조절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으로 왔고, 비 예보가 굉장히 많이 잡혀 있었기 때문에 이 저수지에서는 그렇게 이제 뻘물이 심하지 않을 거라는 그런 예상을 하고 왔는데, 생각대로 딱 낚시하기 좋습니다.
오늘 철수를 하려다가요, 하루 더 합니다. 사실 제가 같은 장소에서는 2박 낚시를 잘 하진 않아요. 아주 드문 일인데 오늘 어제 <laughs> 두 마리 잡은 게 오늘과 어제 한 마리씩 잡았는데 그게 다 영상에 제대로 담기지가 않아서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4짜 한 마리 그리고 월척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잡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또 챔질하는 영상 또 한번 담고 싶어 가지고 오늘 하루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두 번 입질은 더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비구름은 이제 거의 소멸 직전인 것 같고 새물 유입량도 많이 줄었습니다. 저기 반대편에서도 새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제가 여기 왔다니까 친구가 낚시하러 왔어요. 그래서 짐 한번 날라주고 어제 한 5시 정도의 입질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각 4시 30분입니다. 네, 들어가서 낚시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야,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아, 머네요. 100km.
자, 밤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배터리가 다 떨어져서 예천 읍내 나가서 사왔습니다. 집을 밝히고요. 밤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맛있나? 자, 붕어 입질 없으니까 사람들 입질해야지. 밥 먹고 하겠습니다.
와, 어제 분위기는 진짜 좋았는데 입질 한번 없이 날이 밝았습니다. 잡어도 안 덤비네요. 아침에 채비 회수해보니까 밤에 달아둔 글루텐이 그대로 묻어 있더라고요. 역시 이방 낚시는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어제 딱 하루 하고 빠졌어야 되는데 욕심내가지고 하루 그냥 날렸네요. 어제 여건이 너무 좋았어요. 전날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밤낚시를 제대로 못했거든요. 낚시한 시간이 뭐 한 5시간 정도 되려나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 마음에 하루 더 연장했습니다. 어제는 진짜 바람도 없고 밤 기온도 굉장히 좋았고요. 분위기 하나는 정말 끝내줬습니다. 그런데 낚시가 안 되더라고요. 이틀째는 단 한 번의 입질도 없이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총 44cm 대물붕어 한 마리랑 그리고 34cm 월척붕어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를 만났고요. 물론 굉장히 만족스러운 조과입니다만은 참 붕어 랜딩하는 영상을 함께 보내드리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 낚시라는 게 참 그렇죠. 대편성하면서 굉장히 어이없게 입질을 받기도 하고요. 또 아주 좋은 여건 속에서 하룻밤 낚시해도 입질 전혀 못 받는 경우도 있고, 참 그래서 낚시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44cm 대물붕어입니다. 이 녀석은 꼬리가 낚을 때부터 조금 상해 있더라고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꼬리가 멀쩡했더라면 4자 중반 충분히 가능한 녀석인데. 아이고, 살림망에서 고생했다. 잘 가시게. 자, 이 녀석은 월척붕어입니다. 체형이 굉장히 좋죠. 이쁘다. 자, 보내주고 저도 그만 철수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4자 돼서 만나자. 가게.